참 예수님, 오늘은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입니다. 성가정 축일은 나자렛의 성가정을 기억하며 이를 본받고자 하는 축일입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이 축일이 처음 정해질 때에는 주님 공현 대축일 다음 첫 주일이었으나 천구백육십구 년 전례력을 개정하면서 성탄 팔 일 축제 내 주일로 옮겨졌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일 년부터 해마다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부터 한 주간을 가정 성화 주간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성가정 축일을 맞이하여 우리의 가정이 성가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의 독서와 복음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제일 독서인 집회서는 성가정을 이루려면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주님께서 자녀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권리를 보장해 주셨다. 자녀가 잘 되면 그를 낳아 기른 부모도 영광스럽게 됩니다. 요즘에 영국에서 손흥민 축구 선수가 두각을 나타내니까 그의 아버지도 아, 영광을 받고 있습니다. 부모의 권리는 주님께서 보장하신 권리입니다. 부모는 하느님의 창조 사업에 협력하고 하느님의 대리자로 자녀를 돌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죄를 용서받는다. 제 어머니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보물을 쌓는 이와 같다. 부모를 공경하면 죄를 용서받고 내가 잘 처신하여 부모를 영광스럽게 하는 것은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과 같다고 집회서는 말합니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자녀들에게 기쁨을 얻고 그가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장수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는 제 어머니를 편안하게 한다. 지혜서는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자녀들에게서 기쁨을 얻으며 기도가 이루어지고 장수한다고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이는 부모를 편안하게 합니다. 그러면 부모에게 어떻게 효도해야 할까요? 얘야, 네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효도하는 방법은 부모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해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불효를 하면 부모님이 슬퍼하십니다. 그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내 힘을 다하여라. 부모가 치매에 걸리거나 노망이 들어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돌봐드리고 나이 들어 나보다 못하다고 업신여기지 않도록 힘을 다해야 합니다. 아버지에 대한 효행은 잊히지 않으니 네 죄를 상쇄할 여지를 마련해 주리라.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계명을 주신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부모에 대한 효행을 잊지 않으시고 갚아주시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둘째, 성가정을 이루려면 오늘의 복음에 나오는 성모님과 성요셉처럼 부모는 자녀를 주님께 봉헌하고 주님의 법을 지키는 모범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예수님의 부모는 주님의 법에 따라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습니다. 우리도 자녀는 주님이 주신 선물이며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표시로 자녀를 주님께 봉헌하면 좋습니다. 잉태하기 전부터 잉태할 자녀를 봉헌하고 잉태한 후 태아 때에도 자녀를 봉헌하고 태어난 후에도 자주 봉헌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주님과 성모님께서는 그 자녀를 받아들이시어 돌보아 주십니다. 주님의 법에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나서 그들은 갈릴레아에 있는 고향 나자렛으로 돌아갔다. 아기는 자라면서 튼튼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졌으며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성가정을 이루려면 부모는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신앙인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부모의 모범을 보면서 본받게 되고 하느님의 사랑을 받으며 훌륭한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성가정을 이루려면 제이 독서의 말씀대로 가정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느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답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동정과 호의와 겸손과 온유와 인내를 입으십시오. 성가정을 이루려면 가족들이 하느님께 선택된 사람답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동정심, 호의, 겸손, 온유, 인내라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참아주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성가정을 이루려면 가정생활을 할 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참아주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서로 용서해야 합니다. 미움이 있으면 행복한 성가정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어주는 끈입니다. 성가정을 이루려면 가정생활을 할 때 무엇보다 사랑을 가장 중요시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가족 간의 말과 행동이 모두 사랑에서 나와야 하고 사랑을 해치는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사랑이 가족을 하나로 묶어주는 끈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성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또한 한 몸 안에서 이 평화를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성가정을 이루려면 미움, 분노, 이기심 등을 버리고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마음을 다스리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평화를 누리려면 모든 일에 감사해야 합니다. 특히 가족 서로에게도 자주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그러면 생활 중에 그 감사가 기억나 큰 힘을 얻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머무르게 하십시오. 지혜를 다하여 서로 가르치고 타이르십시오. 성가정을 이루려면 가족들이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살도록 지혜를 다하여 서로 가르치고 타일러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느님께 시편과 찬미가와 영가를 불러드리십시오. 성가정을 이루려면 가족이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느님을 찬미하는 노래와 기도를 바쳐야 합니다. 그러면 찬미와 기도 가운데 계신 하느님께서 가정을 보살펴 주십니다. 여기에 나오는 시편은 구약에 나, 구약 성경에 나오는 백오십 편의 시를 말하고, 찬미가는 오늘날 우리가 부르는 성가를 말합니다. 여기서 영가는 신령한 언어로 하는 노래를 말하는데 이를 심령 노래라고도 합니다. 성령 기도회에 참여하는 이들은 대부분 영가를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가정은 깨지지 않습니다. 이혼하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조사한 통계를 보면 미국에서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미 이혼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그런데 성당에서 결혼식을 하고 성당에 안 다니는 사람들, 결혼식만 하고 끝난 사람들은 세 쌍 중에 한 쌍이 이혼한답니다. 그런데 성당에서 결혼식을 하고 함께 성당에 다니는 가족의 경우는 오십 쌍 중에 한 쌍이 이혼을 한답니다.
성당에 같이 다닐 뿐만 아니라 부부가 같이 기도하는 가정의 경우는 천사백이십구 쌍 중에 한 쌍이 이혼을 한답니다. 이혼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곳에서도 함께 기도하는 가정은 이혼율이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입니다. 똑같이 세상을 살면서 이러저러한 문제를 겪지만 함께 기도하며 사는 공동체는 그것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혼이 많은 것은 가정기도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면 다른 것은 못해도 가족끼리 기도는 한다, 이런 자세로 하루에 일 분이라도 같이 기도하는 가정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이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서 그분을 통하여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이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다는 것은 예수님과 일치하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느님 아버지께 늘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특히 현재와 같은 가족 친지들을 주신 것, 현재와 같은 환경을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아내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주님 안에 사는 사람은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남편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마십시오. 성가정을 이루려면 부부간의 순종과 사랑도 중요합니다. 주님은 가장을 통하여 가정을 축복해 주시기에 가장이 특히 잘해야 합니다. 자녀 여러분, 무슨 일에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자녀들을 들볶지 마십시오. 그러다가 그들의 길을 꺾고 맙니다. 성가정을 이루려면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는 자녀들을 들볶지 말고 잘 돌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가정에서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는 주님의 법대로 사는 모범을 자녀들에게 보여줄 성가정.
또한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가정생활을 할 때 가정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가정을 이루면 가족들이 모두 하느님의 집에서 끝없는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오늘 본기도에서 하느님, 성가정을 통하여 참된 삶의 모범을 보여주시니 저희가 성가정의 성덕과 사랑을 본받아 하느님의 집에서 끝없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한 기도가 우리 가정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가정성화 주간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더욱 오늘의 성경 말씀대로 생활함으로써 가정성화를 이루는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